지금 달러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 딱 한 가지만 먼저 묻겠습니다. 만약 오늘 밤 환율이 갑자기 오십 원 떨어졌다는 속보가 뜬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으신가요? 괜찮다, 언젠간 다시 오른다일까요? 아니면 아, 그때 왜 안 팔았지라는 생각이 먼저 들까요? 이 질문에 바로 답이 안 나오신다면 지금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환율 문제는 돈을 벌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판단을 미루고 있는 상태 자체가 위험해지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환율 숫자만 보면 마치 아직 더 갈 것처럼 느껴집니다. 뉴스, 커뮤니티, 주변 대화까지 하나같이 달러 이야기뿐입니다. 이럴 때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들고 있는데 나만 파는 게 이상한 거 아냐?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편하지 않습니다. 은행 앱을 열어 환율을 확인하는 횟수가 늘고 작은 변동에도 신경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욕심 때문이 아니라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요즘은 예전과 다릅니다. 환율이 오르기만 했던 시기와 달리 정부, 한국은행, 시중은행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문제는 복잡해집니다. 숫자만 보고 판단하던 구간이 신호를 해석해야 하는 구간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 영상은 달러를 팔아라, 끝까지 들고 가라, 이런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왜 지금 이 선택이 어려워졌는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떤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좋은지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의 생각을 먼저 듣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기준으로 여러분은 어떤 쪽이신가요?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달러를 팔 계획이라면 일 번, 아직은 안 팔 생각이라면 이 번. 이 숫자 하나만 남겨주셔도 다른 분들 판단을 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경제 판단형 영상을 계속 만드는데 조용히 힘이 됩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환율이 왜 이렇게까지 왔는지가 아니라 요즘 시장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갑자기 은행과 정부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는지부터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환율을 볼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숫자입니다. 천사백 원이냐, 천오백 원이냐, 어제보다 올랐느냐, 내렸느냐. 하지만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이 숫자 자체보다 그 숫자가 만들어지고 있는 구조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요즘 환율이 여기까지 온 이유를 아주 단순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달러가 특별히 더 좋아졌다기보다 사람들이 달러를 시장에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도 개인도 조금만 더 오를 것 같다는 생각으로 달러를 쌓아두기 시작하면 시장에서 달러는 자연스럽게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환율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투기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심리 구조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이 흐름이 어느 순간부터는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자극하는 구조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누군가는 더 오른다고 말하고 그 말이 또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꿉니다. 이때 환율은 숫자가 아니라 집단 심리의 결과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움직일 때 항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늦게 불안해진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집니다. 처음부터 달러를 들고 있던 사람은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충분히 오른 뒤에 불안 때문에 들어온 사람은 작은 조정에도 크게 흔들립니다. 지금 시장에는 이 두 사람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환율은 더 갈 수 있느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어떤 이유로 이 자리에 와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환율이 이렇게 오른 건 뭔가 확실한 이유가 있을 거다. 물론 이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앞으로도 계속 유효한지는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환율은 항상 경제 지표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기대, 두려움, 그리고 정부의 태도가 함께 섞여서 움직입니다. 특히 정부와 중앙은행은 환율 자체보다 환율이 사람들의 행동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 환율이 얼마냐보다 이 환율이 계속 사람들을 한 방향으로 몰고 있는가를 더 민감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구간에 가깝습니다. 이제부터는 환율이 십 원 오르고 내리는 것보다 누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정부와 은행의 움직임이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왜 정부와 은행이 갑자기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이 행동이 평소와 뭐가 다른지를 아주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환율이 오를 때 정부가 가만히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장에 맡긴다는 표현을 쓰면서 직접적인 개입을 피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요한 건 언제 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하느냐입니다. 요즘 상황이 눈에 띄는 이유는 정부, 한국은행 그리고 시중은행이 각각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흔한 장면이 아닙니다. 보통 환율이 오르면 은행들은 달러 예금을 더 적극적으로 팔고 싶어 합니다. 달러가 많이 모일수록 은행 입장에서는 운용할 수 있는 여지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달러 예금 금리는 낮아지고 달러를 맡길 유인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달러를 원화로 바꾸는 환전에는 오히려 혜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환율 우대를 크게 해주고 수수료를 낮추고 달러를 국내로 들여오면 그에 따른 이자 혜택까지 붙입니다. 이건 단순한 은행 이벤트가 아닙니다.
은행들이 스스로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이런 방향을 택하는 이유는 정책의 방향이 이미 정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정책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시장의 달러를 풀어 환율이 더 빠르게 오르는 걸 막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부가 환율을 몇 원으로 맞추겠다고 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 대신 사람들의 행동을 바꾸려 합니다. 달러를 더 사모으는 행동이 아니라 이미 가진 달러를 조금이라도 시장에 내놓게 만드는 방향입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환율 숫자 자체보다 환율이 만들어내는 집단 행동을 더 무서워합니다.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환율은 경제 문제가 아니라 심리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조치들은 강제적인 규제가 아닙니다. 달러를 팔아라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굳이 달러를 들고 있을 이유를 줄이겠다. 이건 아주 전형적인 방식입니다. 이 지점에서 개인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움직일 때 반드시 환율이 내려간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더 오르도록 그냥 두겠다는 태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직도 오른다고들 하니까 나는 그냥 버티자. 하지만 정부와 은행의 움직임은 지금은 버티기만 하는 구간은 아니다라는 힌트를 조용히 던지고 있습니다. 이건 신호이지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런 신호가 쌓일수록 변동성이 커집니다. 오를 때도 빠르고 꺾일 때도 빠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은 더 오를까 말까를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만약 반대로 움직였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다음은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착각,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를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환율이 크게 움직일 때마다 사람들이 거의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엔 좀 다르지 않을까? 상황이 예전이랑 완전히 다른데. 이 말은 늘 비슷한 국면에서 나옵니다. 환율이 이미 많이 오른 뒤 주변에서 달러 이야기가 일상이 되었을 때, 그리고 불안과 기대가 섞이기 시작했을 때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첫 번째 지점은 환율 상승의 이유가 앞으로도 그대로 유지될 거라고 믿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환율이 오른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글로벌 환경, 금리, 자본 이동, 여러 복합적인 요소가 얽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이유가 이미 가격에 반영되어 있는지입니다. 시장은 항상 미래를 미리 반영합니다.
그래서 뉴스에 나오기 전에 움직이고 사람들이 확신할 즈음이면 이미 한 사이클을 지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 개인은 아직 이유가 남아있다는 말에 기대지만 시장은 이미 그 이유를 여러 번 계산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착각은 다들 달러를 들고 있으니 안전하다는 생각입니다. 사람은 혼자 불안해지기보다 다 같이 움직일 때 안도감을 느낍니다. 주변 사람들도 다 달러 들고 있다. 뉴스 댓글도 다 비슷하다. 이런 분위기는 판단을 더 늦추게 만듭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안심하고 있을 때는 이미 위험이 줄어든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쌓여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위험은 언제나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때보다 모두가 의식하기 시작할 때 커집니다. 세 번째 착각은 환율을 투자 상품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식이나 코인은 하루 변동을 감수하고 들어가는 자산입니다. 하지만 달러는 다릅니다. 달러를 들고 있는 이유는 대부분 안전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환율 변동이 커질수록 그 안전함은 줄어듭니다. 환율이 오르면 사람들은 수익을 떠올리지만 환율이 내려갈 때는 그 하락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심리적 손실로 이어집니다. 손실이 실제 돈보다 마음에 더 크게 남는 순간입니다. 또 하나의 착각은 안 팔면 손해는 아니다라는 생각입니다. 숫자상 손실이 아니면 아직 손해가 아니라는 생각은 판단을 계속 미루게 만듭니다. 하지만 판단을 미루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는 항상 기회비용이 따라옵니다. 이 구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차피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다. 이 말 자체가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전제가 빠져 있습니다. 그 장기를 견딜 수 있느냐입니다. 환율이 흔들리는 구간에서 가장 힘든 사람은 방향을 틀린 사람이 아니라 방향을 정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오르면 기대하고 내리면 불안해하고 결국 아무 결정도 하지 못한 채 숫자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될까 보다 내가 이 변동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이 질문에 답이 없으면 어떤 선택을 해도 계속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불안을 줄이기 위해 아주 현실적으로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는 판단 기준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답을 주기보다는 생각의 기준을 세워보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는 환율 전망 이야기를 잠시 내려놓고 아주 현실적인 질문을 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중요한 건 환율이 어떻게 될까가 아니라 나는 어떤 선택을 감당할 수 있는가입니다. 첫 번째로 점검해야 할 기준은 이 달러를 언제 써야 하는 돈인가입니다. 이 질문은 생각보다 많은 걸 정리해 줍니다.
육 개월 안에 쓸 돈인지, 일 년 안에 써야 하는 돈인지, 아니면 당장 쓸 계획이 전혀 없는 여윳돈인지에 따라 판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만약 이 달러가 유학비, 사업자금, 생활비처럼 정해진 시점에 써야 하는 돈이라면 환율이 더 오를지보다 지금의 변동을 견디는 게 맞는지를 먼저 봐야 합니다. 환율이 조금 더 오를 수는 있지만 반대로 움직였을 때 그 부담을 떠안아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환율이 내려가도 감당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 질문은 수익 계산이 아니라 심리 점검에 가깝습니다. 만약 환율이 갑자기 백 원 정도 내려갔을 때 그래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선택은 아직 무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불편해진다면 이미 부담이 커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기준을 무시한 채 언젠간 다시 오른다는 말로 자기 자신을 설득합니다. 하지만 환율은 기다림의 문제가 아니라 버팀의 문제입니다. 기다릴 수 있어도 버티지 못하면 그 선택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지금의 환율이 내 마음에 어떤 감정을 주는가입니다. 이건 숫자와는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같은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라도 누군가는 여전히 싸다고 느끼고 누군가는 이미 불안하다고 느낍니다. 어느 쪽이 맞다, 틀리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무시한 선택이 대부분 오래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불안한 상태에서의 선택은 항상 조건이 붙습니다. 조금만 더 오르면, 이번만 넘기면 이런 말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건 판단이 아니라 희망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준을 한 번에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달러가 언제 쓰일 돈인지, 반대로 움직여도 감당 가능한지, 그리고 지금 이 환율이 내 마음을 편하게 하는지 불안하게 하는지. 이 세 가지에 대한 답이 서로 충돌하지 않는다면 그 선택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반대로 하나라도 계속 걸린다면 전부를 한 방향으로 가져가는 선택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예측의 문제가 아니라 균형의 문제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판단 기준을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의 결론에 닿게 됩니다. 지금 같은 환율 구간에서는 올인이나 전면 철수 같은 선택이 생각보다 부담이 크다는 점입니다. 현실에서 많은 사람들이 환율 때문에 가장 힘들어하는 순간은 선택을 잘못했을 때가 아니라 선택을 너무 극단적으로 했을 때입니다. 전부를 들고 있다가 조정이 오면 마음이 무너지고 전부를 팔고 나면 다시 오를 때 계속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래 시장을 겪은 사람들일수록 이렇게 말합니다. 맞히려고 하지 말고 흔들리지 않게 해라. 이 말의 핵심은 환율을 예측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심리를 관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라는 뜻입니다. 이 지점에서 등장하는 선택이 바로 조절입니다. 전부를 움직이지 않고 일부만 정리하거나 일부만 남겨두는 방식입니다. 이 선택의 장점은 수익보다 먼저 불안을 줄여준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달러를 전부 들고 있을 때는 환율을 하루에도 몇 번씩 확인하게 됩니다.
조금만 내려도 마음이 불편해지고 뉴스 하나에도 감정이 흔들립니다. 반대로 일부를 정리해두면 환율이 움직여도 그래도 다는 아니다라는 완충장치가 생깁니다. 이 완충장치는 숫자보다 훨씬 큰 역할을 합니다. 사람은 손실보다 불확실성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모든 경우의 수가 나에게 그대로 꽂혀있는 상태가 가장 스트레스를 줍니다. 조절은 이 부담을 나누는 행위입니다. 중요한 건 이 선택의 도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부를 정리하는 걸 겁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자기 상황을 인정하고 감당 가능한 범위를 설정하는 아주 성숙한 선택입니다. 환율이 더 오르면 남겨둔 달러가 있습니다. 환율이 내려가면 이미 일부는 정리해둔 상태입니다. 어느 쪽으로 움직여도 완전히 틀렸다는 느낌을 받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오래 버틸 수 있는 구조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정부와 은행이 동시에 움직이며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간에서는 이런 균형 잡힌 선택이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빠르게 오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빠르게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조절은 이쯤이 고점이다라는 판단이 아닙니다. 또 이제 끝났다는 선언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예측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로 한 달, 세 달을 편하게 갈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선뜻 그렇다라고 말하기 어렵다면 조절이라는 선택은 충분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달러를 팔아야 할까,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할까? 이 질문은 겉으로 보기엔 선택의 문제 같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느냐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환율은 누군가에게는 기회처럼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위협처럼 느껴집니다. 같은 숫자를 보고도 전혀 다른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각자의 상황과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율에는 모두에게 통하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꾸 하나의 답을 찾으려 합니다. 지금 파는 게 맞다더라. 아직은 들고 가야 한대. 이 말들은 듣는 순간에는 마음을 편하게 해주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불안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이 내 기준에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판단 기준들, 언제 쓸 돈인지, 반대로 움직여도 감당 가능한지, 그리고 지금 이 환율이 내 마음을 어떻게 흔드는지, 이 세 가지를 정리하고 나면 놀랍게도 선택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이때 중요한 건 선택 그 자체보다 선택 이후의 상태입니다. 그 결정을 내리고 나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입니다. 환율을 덜 보게 되는지, 뉴스에 덜 흔들리는지, 잠자리에 들 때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는지, 이게 바로 선택이 잘 맞았는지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정부와 은행의 움직임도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환율을 맞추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장이 한쪽으로 쏠려 사람들의 행동이 극단으로 가는 걸 막으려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극단적인 선택이 늘어날수록 시장은 더 불안정해지기 때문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율이 얼마가 되느냐보다 그 과정에서 내 선택이 점점 극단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균형이 무너지면 작은 변동에도 감정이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결론은 하나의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환율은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내가 견딜 수 있는 선택을 찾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그 선택이 지금의 나에게 맞다면 그 자체로 충분히 좋은 판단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기준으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이 가장 마음이 편할 것 같으신가요? 정답을 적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질문을 한 번이라도 스스로에게 던져보셨다면 이 영상의 목적은 이미 충분히 달성됐다고 생각합니다. 댓글에 남겨주신 일 번, 이 번 선택은 누가 맞고 틀리기 위한 게 아닙니다. 서로 다른 상황이 있다는 걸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 자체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보다 판단을 돕는 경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조용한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기준은 환율뿐 아니라 다른 경제 선택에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습니다.